Yeah.
제가 준비한 portable 턴테이블입니다. 가장 먼저 tone arm이라고 하는 레코드의 정보를 읽는 tone arm을 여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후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후크를 꼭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배송 중에 tone arm이 덜렁거릴까봐 후크를 준비를 했고, 여기 보면 고리가 하나 있을 텐데 이것도 제거를 해주시고요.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hole을 맞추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원은 on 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키고 나서부터는 이게 볼륨 역할을 하니까 적당한 볼륨으로 맞춰주시는 거죠. 이 tone arm을 리프팅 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옆에 있는 이 핸들을 들어주는 것과 여기 있는 레버를 들어주는 이 방법이 있어요. 이걸 들었을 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지점에다 맞춰서 내려주시면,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LP는 이거보다 훨씬 더 작은 사이즈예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도넛 LP를 갖고 있는 건데, 도넛 LP의 경우에는 이 hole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옆에 있는 이 장치를 이용해서 hole을 넓혀주시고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이파이 제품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Breakfast, breakfast, breakfast.
후면에 앰프에다 따로 line out 준비되어 있으니까 연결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스티커 하나씩은 있으시죠?
Good morning, motherfucker.
Hey, baby.